자, 안녕하세요. 쿵쿵나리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일까요? 아파트일까요? 여기는 송도의 지식산업센터가 있는 곳입니다. 자, 오늘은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와봤어요. 인천에도 지식산업센터가 되게 많거든요. 송도에도 지식산업센터가 많아요. 지식산업센터는 옛날에 명칭이 아파트형 공장이야. 옛날 공장들은 뭐야? 지방의 외곽에 공장들이 하나 단독으로 이렇게 있던지 아니면 산업단지 안에 이렇게 모여져 있잖아요. 원래 이제 그랬던 것들이 도시에 이제 그 공장들을 세우면서 아파트 모양처럼 거기에다가 만들어 놓고 공장들을 다 집어넣은 거야. 그게 옛날에 아파트형 공장이었었어요. 근데 이제 약간 이미지가 아마 아파트형 공장이라니까 진짜 공돌이 공순이가 다니는 것처럼 느껴지잖아. 그러니까는 그러한 것 플러스 해가지고 바뀌었어요, 이름이. 아파트형 공장에서 지식산업센터라고. 어떤 기술 이런 것들이 있는 회사들이 들어가 있다고 하면 첨단산업이라든지 정보통신업 이런 것들도 같이 들어가게끔 돼 있는 거야. 대표적으로 송도는 또 인천의 강남이라 하니까 인천의 강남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어떠한가가 궁금했어요. 자, 한번 같이 가보시죠. 지금 여기 보이는 데가 다 지식산업센터예요. 아파트가 아니야. 지금 여기 1층 이런 데 한번 보세요. 쭉 보시면 다 지금 빈 공실이야. 지산이 부동산 하락기에는 장사가 없어요. 장사가. 문제점이 뭐였냐면 이전 정부 때 야, 집 한 채 있는 사람들은 절대 더 이상 집을 사지 말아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야, 뭔가 투자를 해서 돈을 어쨌거나 벌고 싶은데 못 하잖아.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규제에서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틈새를 투자자들 내지 투기꾼들이 들어온 거지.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여기 분양 받으려고 하면 대기표 끊고 알바 여기 밤새 줄 세워가지고 분양받고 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부동산 하락이 오면서 완전히 망한 거지. 우리가 상가를 투자하거나 지산을 투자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거를 사서 내가 공실률을 없애고 월세를 조금 따박따박 받겠다의 의미인데, 공실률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이자 나가지, 관리비 나가지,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못 버티지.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이게 경매 시장에 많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앞으로 엄청 쏟아질 것이다라는 게 저의 예상치예요.
이런 지식산업센터가 왜 이렇게 된 것 같으세요?
이제 일시적으로 부동산 규제를 하면서 사람들의 돈이 어디로 갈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지산에 왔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왜? 지산은 대출이 90% 정도까지 나오니까 거기에 이제 플러스 더한 게 취득세 감면이라는 혜택을 줬거든. 한 5억짜리만 내가 했다고 해도 2천만 원 훨씬 넘는 취득세를 내야 되는데 이걸 안 해, 안 내도 돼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몰린 거죠. 지금은 어때요? 지산 자체에 취득세 감면 자체를 다 없앴어. 이전에 받은 사람들은 혜택을 받았는데 사람들이 버티다가 못 버티니까 내놓잖아. 그러면 두 번째 사람은 이 취득세를 감면을 받냐? 못 받아. 그러니까 살 사람이 더 없는 거지. 금리도 비싸지고 그러니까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또 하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받아줄 사람이 없는 게 제일 큰 문제인 거예요?
그렇죠. 지금 살 사람이 없다라는 게 가장 문제지. 지금 주택부터도 지금 사람들이 아직 꼼짝마 얼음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지산까지 넘어오기에는 아직 너무 불확실한 거지.
여기 지금 요 부분이 송도의 대표적인 AT 센터인데 여기가 작년까지 전체 1055곳 중에 527곳이 공실이었었대요. 조금 안타까운 거는 주인들이 아직은 버티는 사람들이 좀 많은가 봐요. 가격을 잘 많이 다운은 안 시키고 매매로 지금 내놓는 것들이 많은데 월세는 형편없이 많이 깎였더라고요, 지금. 이 지식산업센터라는 건 베이스가 제조 공장이죠. 그럼 제조 공장이면 차량들이 수시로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실내에도 기계 설치가 될 수 있게끔 그런 어떤 환경을 만들어 놔야 되는데 그런 환경적인 느낌이 안 돼. 이게 수익형만 너무 따라가서 분양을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그냥 섹션별로만 나눠 놓고 그냥 상가 분양하듯이 공장인데 상가 형태로 이렇게 분양을 했다니까? 분양받은 사람들은 밤새 진짜 잠 못 잘 거야.
공실률이 50%가 넘었잖아요. 그럼 있는 사람들끼리 관리비를 나눠 내야 돼요?
아니죠. 소유자가 있으니까 빈 공실이라도 소유자들이 내야 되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네들 입맛에 맞게 인테리어를 하는 거예요. 거의 뭐 사무실 형태의 느낌, 공장으로 세팅을 해서 만들 수도 있고 이제 사무실 형태로 세팅을 해서 만들 수도 있죠. 여기는 지금 나간 것 같아. 지금 공사하는 거 보니까. 저렇게 연통으로 하고 한다라는 건 약간 공장형 설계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 여기에 적합한 사람들이 오는 게 맞아. 근데 아까 옆에 박스 있는 거 보면 텐트 있었거든? 그건 다 온라인 쇼핑몰들이 들어왔다는 얘기야. 그게 무슨 제조야? 사실 그냥 유통업자들이지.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뭐 좀 여쭤볼게요.
네.
그 지산 한 20평대 정도 임대하려고 하면 보증금이 어떻게 돼요?
보증금?
네.
보증금 보통 1,000에서 1,500 정도 달라고 하거든요.
네.
거기에다가 월세는 평당 5만 원 선.
1,500에?
종류는 많아요. 17, 18, 20, 뭐 30 몇 평까지.
네. 아, 매매는 한 오늘 요즘 잘 돼요? 싼 것들 나온 거 있어요?
네. 아니, 워낙 싼 거는 마이너스 10% 된 거. 분양계약서 써놓고는 그럼 10%를 포기해버리니까 이쪽에서는 90%에 사는 거지, 그냥.
아, 그렇구나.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원가에서 10% 빠지고 산다고 생각하니까.
네, 임대는 잘 나가요, 사장님?
임대는 우선 전망 좋고 확 트이고 뭐 그런 거 위주로 나가는데,
그럼. 네네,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아무 때나 오셔요.
네. 네. 이렇게 아무 때나 오라는 건 장사가 안 된다는 거야. <laughs> 그나마 송도가 전체 인천시장의 그 대장 같은 아이잖아요. 여기 주변이 다들 사실 삼성바이오라든지 셀트리온 다 이런 쪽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수요가 너무 없는 상황에서 지금 공급이 너무 많으니까 가격은 지금 떨어지고 있고 마이너스 뭐 10% 원가 마이너스 3,000 이렇게 지금 많이 흐르고 있다고 하네요.
그럼 송도가 이 정도면 다른 데는 더 심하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더 심하지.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해도 송도부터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지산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도시에서 살짝 외진, 살짝 빠진 데서 많아요. 차를 가지고 있는 출퇴근자는 괜찮지만 대중교통이 또 여의치가 않아, 쉽지가 않아.
오늘 한번 이 송도의 지식산업센터를 한번 둘러봤는데요. 지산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사실 제 주변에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심각성을 그리고 현장의 어떤 모습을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지산이 21년도 기준으로 한 1200곳 이상을 분양을 사실 했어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 지금 현재 기준으로 올 1분기 때만 해도 한 1500세대 이상의 지산이 분양을 앞두고 있다고 해요. 지금 이렇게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사줄 사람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어때요? 이 사람들이 영업을 하겠죠? 다 이게 전화 같은 것들 많이 여러분들 받으셨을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양 싸게 해줄 테니까 자 받아라 라고. 여러분들은 꼭 현장에 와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분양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한번 둘러봤습니다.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재산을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고맙습니다. 딸내미가 스타트업을 하려고 해서 지금 사무실을 좀 물어보긴 했는데 12평 이 정도 사무실 기준으로 500에 50? 엄청 싸지? 그러니까 그 정도로 월세를 못 받는다는 얘기야.